자, 오늘 네, 여기도 왔어요.
왜 다시 꺼?
여기도 와 있는데,
밑에 봐. 밑에를 보세요. 이상한 게 있어요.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사다리예요. 사다리 개봉. 저번에 여기서 유충, 사막 유충 잡았었어요.
네, 사마귀 유충 왕사인데 그 친구는 지금 저희 농장에서 기르고 있는데 나방이랑 같이 기르고 있거든요.
맞아요. 저 어디 있는 친구요?
근데 없어졌어요. 근데 저 책상을 뒤집으면 놀라운 재밌는 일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에그 박사! 에그 박사!
왜?
빨리
왜요?
저 책상 좀 빨리 들춰보세요.
보세요, 일단. 영상 찍어야죠. 따라따따따. 개봉 박사.
와,
이렇게 민달팽이랑 공벌레랑 개미 친구들이 있어요.
개미 친구들이 있어요. 땅속엔 지렁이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원표 비단사상벌레도 있어요.
저기, 네, 여기 다양한 곤충들이 많은 풍뎅이도 있어요.
네, 풍뱅 풍뱅.
그 다음,
어제는 여기서 거미를 잡았어요.
여기서 타란툴라랑 보이다 비슷하게 생긴 거미 친구를 잡았는데요.
이거 들어볼게요. 어제 우리가 거미 잡을 거예요.
여기에서
우와, 엄청 많은 곤충 잡았군요.
여기
개미랑 원표 비단사상벌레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전 풍뎅이에요. 저는 이런 땅속에 1000년 동안 살았어요. 아이고, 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예, 아, 유유 아쉽게도 얘는 죽어 있어요.
아, 그런 불쌍하다.
얘는 우리가 묻어줄게요.
풍뎅이의 모.
잘 가렴. 됐어요. 이제 우리는 어디 갈까요?
그러게요.
공부를 가러 고고.
Let's go!
Let's go. 출발. 와.
저 소나무 숲을 지금 지나고 있는데,
사랑벌레 허물있습니다. 번데기의 허물.
저기에도 있어요. 이게 무당벌레 번데기 허물이에요.
참 신기하죠?
뭔가 발견했어요?
허물이 엄청 많아요.
어디요?
여기도 허물 있어요.
여기에도 허물 있네요.
아, 카메라 보면서 찍자. 봐봐요. 예를 들면 이렇게 카메라, 다 보이네. 가자.
네, 그러네요.
가보세요.
여기가 저희 동네 세종이에요.
저 너 무비즌 녹화라 그러면 쓸데없는 거는 다 자를 수 있어.
저쪽에 이 보이는 거 있죠? 저 회사, 저희가 다니는 회사예요.
맞아요.
저희가 저기에서 저희 교수님이 시험을 하고 이러는 곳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많은 걸 배우는 곳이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멋진 곤충학자는 거랍니다.
오늘 과학자가 된 건데 저희는 지금 저쪽에 있는 저 아파트 보이죠? 513동. 거기는 못생긴 도깨비가 있어요.
맞아요.
<laughs> 아니, 치킨이 있고 524동에는 개미군단이 있어요.
맞아요. 우리가 그중에서 제일 유명해요.
네, 그래서 조회수도 정말 많죠.
네. 그리고 아직 말 못했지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